네, 안녕하세요. 소설가 U_MO C입니다. 오늘은 Express Car Meet 행사에 참석을 했는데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행담도 휴게소인데, 예, 각종 튜닝카들이 이렇게 전시를 했습니다. 예, 그래서 입구에 들어서자마자 보이는 차량은 이렇게 미군, 아, 미국의 경찰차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차량이 눈에 띄는데요.
이렇게 운행은 하지 못하고요.
예, 예. 네.
일단은 앞에 범퍼, 그리고 경찰, 경찰이란 폴리스 글자, 예, 그리고 위에 있는 경광등까지 다 해체한 후에 법규에 지장이 없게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 저 스티커. 음, 네. 네. 아, 그래서 이 현장에서 지금 이렇게 조립을 하신 거고, 요런 번호판이나 요런 액세서리라고 해야 되나요? 요런 것까지 해서 되게 진짜 미국 경찰차처럼 이렇게 꾸며놓은 차가 이렇게 전시가 돼 있고, 지금 <laughs> 입으신 복장도 <laughs> 경찰 복장인데.
아, 지금 미국 그 경찰 중에서 sheriff 그 경찰 종류 중에 하나를 재현을 하고 있, 비슷하게 재현을 한 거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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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경찰차라기보단 이렇게 형사들이 차고 다니는 차를 재현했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지금 이건 순정 차량이고요.
네. 아.
실제로도 운영을 했던 것으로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옆에 이거는 이제 암행경찰차라고 보통 말할 수, 지향할 수 있는데 비슷하게 만들어 놨고요.
네. 네. 네네. 음.
어, 지금 토러스, 포드 토러스라는 차량입니다.
네. 음. 아, 여기 휠이 되게 특이한데 요게 진짜로 미국에서 이렇게 쓰는 휠인가요?
네, 미국 경찰차가 실제로 운용하는 것입니다.
아. 어.
그 미국 엘에이피디 경찰들이 사용하는 총기를 최대한 똑같이 만든 거고요.
네. 네. 어.
어, 네, 수갑 모양, 이건 수갑도 가짜라서 가짜고.
수갑도 있다. 아, 네네. 어, 그래서 좀 특이한 차들이 많은데 일단 여기 앞에 보이는 차는 도색이 되게 화려하네요. 와, 그래서 여기 도색이 wrapping이구나. 아, 이게 지금 wrapping을 씌워 놓으신 거네요. 이 wrapping이 도자기 wrapping처럼 무늬가 그래서 어, 되게 특이한 wrapping입니다. 예. 어우, 우와, 머플러가 아크라포빅이다. 예. 이게 지금 <laughs> 이런 거는 어떻게 튜닝을 한 걸까요? 어, 엄청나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요 색깔이 되게 괜찮아요. 지금 어, 약간 그늘지면 검은색이고 빛 받으면 초록색인 게 어, 되게 이쁘네요. 카본 디퓨저랑 네, M 퍼포먼스 순정 배기 머플러 같네요. 어, 이런 것도 되게 깔끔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 있는 차량은 모닝인데 모닝도 색깔이 비슷하네요. 두 개가 두 개가 색깔이 비슷한데 어, 요 초록색 생각보다 이쁜 것 같아요. 와, 예. 어, 엔진 후드도 되게 멋있고, 와,
어, 팔아요. <laughs> 차 팔아요.
와, 머플러. 어, 이 차량은 어, 전혀 감도 오는, 감도 안 오는데 이 차는 뭔지 어, 되게 올드카 같거든요. 어, 야, 페어레이디 Z? 어, 이 차는 뭘까? 이 차 정보 아시는 분은 네, 댓글 남겨주시고요. 네. 와, 네, 로터스 엘란인 것 같은데 팝업 헤드램프가 어, 되게 멋있습니다. 야, 씨. 수동 차량이네요. 와, 경차로 밀림 주의. 되게 작은데 되게 이뻐요. 와, 되게 이쁘다. 네, 그래도 좀 곳곳에 세월의 흔적이 좀 보이긴 하는데, 네, 전체적으로 관리가 잘 된. 이 차는 스팅어 차량인 걸로 보이는데 스팅어 맞죠? 와, 이 차도 지금 이런 튜닝을 어떻게 하는 거죠? 와, 이거 엄청나다. 요즘에는 이제 무광이 대세인가 봐요. 전부 다 이제 무광으로 이렇게 해 놓으셨고, 튜닝된 것보다 이런 wrapping이나 도색 부분이 좀 이쁜 차들이 많아서 보라색? 음, 노란색? 뭐라고 해야 되나? 와, 이런 올드카도 참여를 하셨네요. 이 볼보 올드카 같은데 로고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네, 이런 로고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예, 거의 뭐, 와, 색깔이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입니다. 아크라포빅이 바이크 머플러 분야에서는 되게 유명한데 자동차에서도 유명한 것 같아요. 다들 아크라포빅 머플러를 튜닝을 하셨네요. 엔진룸, 어, 멋있다. 예. 튜닝을 이렇게 했는데, 오, 이 금장 로고 뭔가 흰색이랑 금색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색깔 자체는 흰색인데 곳곳에 저렇게 금색으로 뭔가 포인트를 준 부분이 눈에 띄고, 어, 이 서스를 다들 이거를 같은 데서 하셨나? 예. 어, 요렇게 금색으로 된 요런 레터링이 별도로 나오는가 봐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카본으로 리어 스포일러랑 밑에 리어 디퓨저, 예, 요렇게 깔끔하게 튜닝이 되어 있습니다. 예, 튜, 이거는 튜닝도 튜닝인데 도색이 눈을 확, 예, 눈길을 확 이끄는데, 오, 이건, 아, 데칼이네. 데칼을 이렇게 붙이셨네요. 데칼을 붙이셨고, 어, 어, 휠 되게 이쁘다. 예. 그리고 리어 스포일러랑, 와, 뒤에 배기까지. <laughs> 어, 스파크에 이렇게까지 튜닝을 할 수가 있군요. 예. 어, 여기 와이퍼까지 이렇게 디테일하게. 이거는 수전사 같은데? 어, 이거는 수전사 같아요. 예, 이 커버랑 그 디자인이 같네요, 이게. 오늘 날씨 진짜 덥네요. 와. 와. 날씨가 너무 더워서 땀으로 목욕을 하고 있는 것 같다. 와. 예, 오늘 비 온다 그랬는데 비도 안 오고 날씨가 삼십오 도? 아, 엄청 더워요, 지금. 예, 이거 <laughs> 차에 털이 나, 나 있는 차인데 이거 카마로 차량인데, 예. 예, 곰돌이 인형까지 올라가 있네. 예. 와, 이 찰리마 마트인가 거기서 왜 나오잖아요. 이 바르면 털 나는 왁스. 예. <laughs> 진짜 딱 그게 현실판이네. 그래서 와, 여기 진짜 이걸 어떻게 하신 거지? 이거 다 붙이신 것 같은데 여기 이음새 보면은 와, 이거 비 오면 괜찮나? 어. <laughs> 리어 스포일러까지 털옷을 다 입었고요. 예. 여기도 이제 머플러는 아크라포빅이네. 썬루프에서 탈출하는 이 곰, 곰돌이가 이 <laughs> 뭐고 이거 거의 뭐 제가 튜닝 쪽은 잘 몰라서 이렇게 좀 외관이 이쁘거나 도색이 이쁜 차량들이 눈에 더 띄네요. 그래서 여기도 엔진 후드가 카본 후드로 딱 돼 있고, 와, 색깔 이쁘다. 색깔이, 색깔이 와, 이거는 하늘색인데 약간 청록빛이 조금 진한, 예, 색깔이 되게 이쁩니다. 노란색이다. 와, 예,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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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가 배기음. 그래서 시동만 걸었는데도 존재감이 엄청나고요. 옆에 있는 차량도 지티알 차량인데, 네, 지금 이렇게 지티알 두 대가 시동만 켜놨는데도 소리가 어, 엄청납니다. 이거 뭐 악셀 한번 밟으면 여기 난리 날 것 같은데 휠이 엄청나요 지금. 네. 와, 이런 휠은 또 처음 보는 것 같은데 네, 무광이 이쁜 것 같아요. 무광이. 예. 아, 여기는 이렇게 포인트 라인이 이렇게 있네. 와. 예. 크게 뭔가 튜닝을 하진 않으신 것 같은데 되게 깔끔한 게 이뻐요. 예. 요 케이 파이브 차량도 어, 색깔이, 와, 요 wrapping 되게 이쁘다. 다들 wrapping 어디서 하시는 거지? 예. 와, 휠이, 휠이 엄청난데? 와. 아예 오리도 나왔는데? 엄청 이쁘네요. 와. 와. 엔진룸을 오픈을 해 놓으셨는데, 와, 엄청나다. 와. 그리고 여기에 서 있는 닷지는 흰색. 예. 와, 깔끔하다. 휠은 블랙이고 화이트라서 되게 깔끔한 닷지 차량이네요. 어, 엔진룸에 이렇게 엘이디를 라이트, 헤드라이트에도 이렇게 튜닝을 해 놓으셨네요. 엔진룸이, 와, 씨. 와, twin, 이게 twin 터보죠? 와, 예, 엄청나네. 여기 지금 아이언맨 그런 도색이 엔진룸에 들어가 있어서 엔진룸에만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또 괜찮네요. 예, 이 차량은 크라이슬러 삼백 씨 차량인데 아까 시동 거는 거 보니까 소리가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예. 이것도 wrapping 색깔이 되게 이뻐요. 요거는 그린에 약간 핑크 살짝 섞인 그런 느낌이고, 휠이 여기 있는 차 중에서 휠이 제일 큰 것 같은데? 와, 엄청나다. 예. 색깔이 되게 이뻐요. 예, 색깔이 되게 이쁘다. 와, 튜닝이 되게 깔끔하게 돼 있어요. 무광 검정으로 해서 차가 되게 커 보인다고 해야 되나요? 검정이라서. 예. 그리고 지금 <laughs> 와, 캘리퍼랑, 예, 브레이크 디스크랑, 예, 튜닝이 휠까지 해서, 야, 이것만 해도 돈이. 그리고 뒤에, 와, 약간의 오렌지로 이렇게 포인트를 준 부분이 오히려 과하지 않고 되게 이쁜 것 같아요. 시트까지, 야, 레카로 버킷 시트, 와, 진심이신 것 같아요. 예. 이거 지비츠 같이 여기 앞에 뭘 이렇게 붙이는 게 있네요. 예, 전체적으로 그냥 과하지 않게 이런 무늬만 들어간 캐스퍼고요. 여기 <laughs> 요런 거, 예, 요런 거 소형차에 많이 하던데, 예, 이쁘네요. 와, 이 wrapping인가 이거? 와, 이 도색이네. 아닌가? 예, 와, 이거 되게 특이합니다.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녹슨 거를 표현을 하신 게 되게 리얼한데, 어, 진짜 녹슨 것 같다. 뭐 데칼 내지는 wrapping, 도색 요런 거에 또 진심이신 분들이 많네요. 나머지는 크게 표가 안 나는 수준에서 요런 rear diffuser가 들어간 정도의 튜닝이고요. 어, 녹스, <laughs> 여기도 녹이 슬었어. 네, 여기도 녹이 슬었습니다. 진짜 박아도 표도 안 날 것 같은데. 색깔이 이거는 티파니 민트다. 이거는 백 퍼센트 티파니 민트입니다. 네. 그 여기 밑에 끝 라인에도 이렇게 민트색으로 돌, 둘러놔서 뭔가 포인트 라인이 확실하고요. 네, 그래서 오늘 Express Car Meet이라는 행사에 참석을 했다가 이제 복귀를 하는데요. 그래서 car meet이 뭔가 했더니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이렇게 담소도 나누고 뭐 정보도 나누고 이렇게 구경도 하는 그런 자리를 car meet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Express Car Meet은 어, 말 그대로 고속도로에서 이렇게 만나서 하는 행사로 진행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는 서해안 고속도로의 행담도 휴게소고요. 그래서 행담도 휴게소의 주차장을 그 대여를 해서 그 일부 공간에 이렇게 차량을 전시하고 서로 구경도 하고 뭐 사진도 자유롭게 찍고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였습니다. 어, 신기한 차들 많이 봐서 되게 좋았는데, 다 좋았는데 너무 덥네요 오늘. 오늘 날씨가 진짜 덥고 이제 비 온다고 하거든요, 오후부터. <laughs> 그래서 비 오기 전에 얼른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이 행담도 휴게소에서 Express Car Meet 행사를 참석을 한 후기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네, 지금까지 소설가 유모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